SK이터닉스 사월 오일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사월달 SK이터닉스 오만 원 이상 가니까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한테도 화이팅이라는 문자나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인적 분할로 재상장한 SK이터닉스가 연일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천 원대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만 육천 원까지 무려 이백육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는데 아직도 세력들은 배가 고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추가 급등이 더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은 호재 정보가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아직 세력들의 일 차 목표가까지 도달을 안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SK이터닉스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은 호재 정보와 세력들의 일 차 목표가 사월 목표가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SK이터닉스 뉴스에 나오지 않은 미공개 호재 정보와 세력들의 일 차 목표가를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는 없겠죠. 제 시청자분들만 그리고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SK이터닉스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은 미공개 호재 정보와 세력들의 일 차 목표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의도에서 어렵게 입수한 정보니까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유출하지 않는다는 약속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제 시청자분들만 정보 알아가시고 수익들 챙기시란 얘기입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숫자 일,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오늘만 특별히 무료로 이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저 마스터최와 오 년 이상 함께하면서 몇백 프로의 수익을 챙겨가신 무료 회원님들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말 인생 역전, 계좌 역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부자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저 마스터최의 손을 잡으시라는 얘기입니다. 제 핸드폰 이십사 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SK이터닉스로 제가 세력들의 일 차 목표가까지 여러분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미공개 호재 정보는 뉴스에 나오지 않은 엄청난 호재 정보인데 미국의 대형 기업과 계약을 앞두고 있다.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고요. 요번에 SK이터닉스 세력들 엄청나게 흔들면서 이제부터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도 중요하고 목표가도 중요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나는 혼자서 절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저의 손을 잡으시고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반드시 숫자 일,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고 큰 수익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SK이터닉스는 에너지, 태양광, 풍력, 이에스에스, 연료전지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 친환경 에너지 기업이고요. 지금 미국의 엄청난 대형 기업과 협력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참고로 테슬라의 솔라시티도 그 후보 중에 하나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 그냥 단기로만 보지 마시고요. 크게 보시면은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이 주가를 엄청나게 흔들면서 갈 거기 때문에 개미털기를 반드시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여기서 털리지 마시란 얘기예요. 혼자서 대응이 안 되시면 저 마스터최와 함께 하시란 얘기입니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도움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초대해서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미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수년간 저와 함께 하시면서 큰 수익들 챙겨가셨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렇다면 저는 이거를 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느냐? 이미 저는 이십일 년간 주식 투자를 하면서 돈을 벌 만큼 벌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재능기부 차원에서 제 이십일 년의 노하우와 매매기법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서 무료로 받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두 글자 도움 또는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저와 함께 하시면 정말 이천이십사 년 반드시 부자 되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오늘부터는 저 마스터최의 손을 잡으시고 함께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성공투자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